네이버 검색창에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를 검색해 주시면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신차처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픽업트럭 차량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등록에 만 육천칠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완탑 적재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딥 컨트롤 패키지까지 차선 유지 보조, 긴급제동 시스템, 안전옵션과 편의 기능을 가득 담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이천칠백이십만 원 초특가로 소개해 드릴게요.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여덟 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그중 아마조니아 그린 예쁜 국방색 밀리터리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픽업트럭 차량 디자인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고요. 선호도마저 굉장히 높은 색상인데요. 저와 함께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외장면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시죠. 신차처럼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그릴 모습입니다. 생활 사용감, 스크래치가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본넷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헤드라이트까지 엘이디 데이라이트, 세로형 안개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방감지 센서부터 긴급제동 시스템 센서판까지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상태, 긴급제동 시스템 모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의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차선 유지 보조까지 모두 다 가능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범퍼부터 뒤쪽 이어져 있는 뒤 트렁크 도어까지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도장면까지 생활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십팔 인치 휠까지 주차 스크래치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까지 너무나 깨끗합니다. 리피터에도 역시 손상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상단 쪽에는 패션 roof rack, 하단 쪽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도어 캐치까지 깨끗한 모습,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잠금 장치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뒤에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완탑 적재함 구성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라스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까지 느껴지는 적재함 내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최대 적재하중 사백 킬로그램까지 견뎌줄 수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제 트렁크 도어를 오픈해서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트렁크 도어 오픈하신 후에 위쪽에 있는 커버 같은 경우에는 쉽게 쇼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한 오픈 방식을 보여주고 있고요. 적재함 내부 상태까지 화물 용도로 사용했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cover up까지 해서 사용했던 흔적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생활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는 깔끔한 내부 상태까지 여러분들께 그대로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적재함 트렁크 도어 내부 상태도 플라스틱 그리고 내장재 손상된 부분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 역시 파손된 부분 또한 전혀 없습니다. 아직까지 신차 보증이 모두 다 남아있는 차량, 이천이십팔 년 사월까지 엔진과 미션 모두 제조사 보증 무상으로 수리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유 한 방울 없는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컨디션까지 보여드릴게요. 신차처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내장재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는 물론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생활 사용감조차 느껴지지 않고 있는 컨디션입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는 계기판 모습까지 현재 실주행거리는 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기판에 점등되는 어떠한 경고등 사항 또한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모습 또한 긁히거나 해진 부분 없이 완벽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포콘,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함께 계기판 조절 버튼 탑재되어 있습니다. 안전 옵션까지 육안으로 모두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딥 컨트롤 패키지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 보조 설정 항목으로 들어가 보시면 긴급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앞차 출발 경고 등 안전 옵션과 편의 기능을 가득 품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상태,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역시 탑재가 되어 있네요. 추가적으로 이 차량은 디스플레이 화면뿐만 아니라 디지털 클러스터 화면을 통해서도 송출되는 내비게이션 연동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하시거나 고속 주행하실 때도 안전하게 파악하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 화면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 가운데 쪽에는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멜론 뮤직까지 모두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모두 다 적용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없이 완벽하게 작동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에는 이렇게 통풍 시트 삼 단계와 열선 시트 삼 단계 시트 구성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정말 아쉽게도 조수석 쪽에는 열선 시트만 삼 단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최하단부에는 양쪽 시거잭 이 구와 함께 유에스비 슬롯 이 구 들어가 있어서 휴대폰이나 전자기기 충전하실 때도 충분한 모습이고요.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기어박스 모습부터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이륜구동, 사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열 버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컵홀더 이 구는 물론 armrest까지 너무나 잘 관리되어 있고요. 이 단계의 수납 공간 깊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 시트 그리고 이 열석 시트까지 관리가 너무나 잘 되어 있는 픽업트럭 차량의 컨디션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뒷좌석 이 열석 열선 시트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철 주행하시기에도 적합한 모습입니다. 내장재 곳곳 역시 신차급 컨디션 차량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천장 상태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또한 없습니다. 상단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살펴보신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 여러분들께 합리적인 금액, 적재함 설치 비용까지 천만 원 정도 감가된 금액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적재함 설치 비용까지 신차가 대비 천만 원 정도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었던 픽업트럭 더 뉴 렉스턴 스포츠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딥 컨트롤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게다가 차선 유지 보조, 긴급제동 시스템까지 모두 다 챙겨가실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칠백이십만 원 초특가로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네이버 홈페이지 검색해 주시면요, 영상 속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뿐만 아니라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검색과 방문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